안녕하세요. 어, 경기도의회 도시환경위원회 양철민 의원입니다. 제 지역구는 광교 일 동, 광교 이 동, 원천동, 영통 일 동으로 두고 있고요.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경기도민들을 위해서 항상 듣고 우리 도민분들의 의견을 얘기하는 그런 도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환경 영향 평가에 대해서 그동안, 그동안 이제 활동하신 부분, 어떤 부분의 배경을 가지고 노력이 이루어졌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네. 네. 영통 이 구역뿐만 아니라 수원에 뭐 이제 수원으로 하면은 뭐 팔달 일 구역도 있겠고 안산도 있고 안양도 있고 뭐 군포도 있고 굉장히 뭐 여러 지역이 이제 여덟 개 정도 지역이 이 경기도 환경영향평가 제가 이제 조례 제정한 것에 대해서 이제 적용을 받는 걸로 알고, 제가 이제 어 조례를 뭐 제의까지 받아가면서 이제 또 끝끝내 통과를 시켜야 된다고 생각했던 부분은 어 이제 이천십구 년 유월에 저희 도시환경위원회에서 이 경기도 환경영향평가에 대한 조례가 이제 통과가 됐고요. 어, 또 칠월부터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뭐 말까지 어, 이제 사업인가 승인을 이제 경기도에다가 이제 요청한 곳에 대해서는 이제 경기도 환경영향평가를 면제해주는 이제 그런 뭐 기간도 있었는데, 이것은 경과 기간이라고 해야 되는지 뭐 좀 어떻게 말씀드릴지 어렵겠지만, 어, 기존에 우리 경기도 환경영향평가 조례에서 저도 사실은 의원으로서 좀 놓치고 갔던 부분이 어, 경과 규정을 두지 않아서 기존, 기존 법, 법률에 의해서 형성되어 있는 그런 우리 경, 이 도민분들을 좀 배려하지 못했다는 부분이 사실은 어, 당시에 제가 집행부한테 확인했을 때는 어, 그 영통 이 구역밖에 그 적용되는 데가 없, 없어서 사실은 그렇게 저도 보고를 받아서 어, 이거는 한 군데밖에 없, 없는데 이 사업체만 너무 이렇게 하다 보면 억울은 하겠지만 이게 성 시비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제 고민이 됐기 때문에 이 조례를 이제 뭐 계속해서 어, 보고는 왔, 보고 좀 뭐 수도권의 집값이 굉장히 상승하고 있고, 사실은 이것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수요, 수요와 공급을 가지고 이제 해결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어, 저희가 공급을 좀 많이 늘려야 되는 상황에 어느 정도 이제 개발 단계나 건축 심의도 완료되고 어느 정도 장기간 사업했던 사업을 하는 그 재건축 이제 조합이나 그런 재개발 조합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경기도에서 이 조례를 통해서 규제를 너무 강화시켜 놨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기간도 장기화되고 환경영향평가 조례 개정에 있어서 이제 집행부에서도 제의를 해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제가 좀 가장 집행부가 얘기했던 게 이제 형평성의 문제입니다. 어, 이 도환경영향평가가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시행되면서 그동안에 뭐 세 군데 이제 그 조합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뭐 그, 어, 그런 데서 이제 도환경평가를 이미 수행했다. 사실 작년 오월 달에 제가 처음 접했을 때 이제 좀 빨리 결단을 했다면, 어, 그런 집행부가 얘기하는 이제, 어, 뭐 형평성 문제나 뭐 그런 것들은 없었을 텐데, 그 부분은 저도 좀 후회가 되는 부분이고, 그때 사실 저는 뭐, 어, 사실 이거는 과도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경기도가 개발되면서 또 환경영향평가를 통해서 이제 뭐 좋은 시너지를 받을 곳들도 있겠지만, 어, 모든 상위법에서도 그렇고 모법에서도 그렇고 기, 어, 기존 법률로 인해서 이제 형성된 법 봐야 되는 게, 어, 건축심의라고 하면요, 경관심의, 교통영향평가 모든 이런 것들이 어, 완료되고 거의 최종 단계 건축심의라고 사실은 네이버의 어학사전에 찍어봐도 바로 이제 공사를 할 수 있는, 이제 공사를 들어갈 수 있는 이제, 어, 그런 이제 준비가 다 끝난 단계를 건축심의라고 하는데, 제가 요번에 이제 도환경영향평가를 제, 이제 개정하면서, 어, 건축심의라는 이제 단어가 들어갑니다. 그거는 뭐 상위법에는 건축심의라는 게 없지만, 어, 이제 소규모 환경평가나 도환경영향평가를 어, 면적이나 그런 거 계산할 때 건축심의 기준으로 잡는 것도 있거든요. 예, 그 면적을 계산할 때요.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어, 지자체의 이제, 어, 법, 이제 뭐 조례로서 정할 때 건축심의를 둔 것은 그렇게 큰 문제가 없는 부분. 조례 개정에 대해서 좀 말도 많았던 부분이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규제냐 완화, 완화냐의 문제에 있어서 음, 저도 사실은 고민을 충분히 하지 않을 수가 없었고, 근데, 어, 그 도민분들이 누려야 이제 느끼시는 이제 그 정도가 어느 정도일까, 예, 그런 것들은, 어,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이제 이거는 우리 경기도민분들의 목소리를 그냥 이 도정에 녹여낸 것뿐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 환경영향평가도 사실은, 어, 함께해 주신 저희 도시환경위원회 의원님들한테도 굉장히 감사하고, 굉장히 우리 요번 조례 그 개정에 있어서는 우리 저희 열네 분의 도시환경의원님들이 상당히 같이 숙의 시간을 가지셨고 함께 참여해 주셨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의회에서 본회의장에서 같이 또 관심 갖고, 어, 재의결을 해주신 우리 경기도의원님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뭐 앞으로, 어, 뭐 입은 하나고 귀는 두 개죠. 예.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먼저 듣고 이제, 어, 말하는 것에는 상당히 신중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도의원으로서. 그래서 예전엔 제가 뭐 말하는 마이크보다는 좀 충분히 듣고 이제 그 의견, 도민분들의 의견을, 제 의견이 아닌 도민분들의, 우리 경기도민분들의 의견을 이제 충분히 주장해주는 그런 사람이 앞으로 좀 되고 싶고 되려고 합니다. <laughs> 제가 뭐 지금 삼 년 동안에 우리 경기도민분들 또 우리 지역의 주민분들의 목소리를 듣고 제가 이제 도의원 신분으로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는 없, 없더라고요. 그래도 한 분 한 분 목소리를 잘 경청하고 마음에 담아 넣어놓고 이제 어 해결하려는, 또 다 적어놓고 해결하려는 노력을 계속해서 좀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경기도민 여러분들 코로나십구로 너무 힘드시죠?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우리 경기도민분들의 목소리를 가-, 잘 경청해서 이 의정활동에 뭐 우리 도민분들의 목소리만 듣고 매진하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